그 식이섬유가 지방에 딱 달라붙어서 흡수되는 걸 막아주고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그 채소랑 같이 먹으라는 거야.
그러면은 비트랑 당근의 어떤 성분도 내장 지방을 빼는데 도움이 되는 건가요?
우리가 보통 보면은 과일이나 주스 보면 색깔이 선명한 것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건 이제 폴리페놀이라고 해서 항산화 물질입니다.
컴퓨터 하면서 갈증 날 때 저는 요즘 매일매일 이츠레드 사과즙을 챙겨 먹고 있습니다. 뭐 빠뜨린 것 같은데? 아! 이츠레드! 이츠레드 하나는 회사에 도착하자마자, 그리고 이거는 수분 충전이 필요할 때 먹어야겠다. 다녀오겠습니다.
사과즙 챙겼니?
네, 챙겼어요.
그래, 피곤할 때 최고지.
안녕하세요. 레드망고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에 잘 먹고 있는 사과즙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과일을 진짜 즐겨 먹는 편이에요. 커서도 이렇게 잘 먹지만 저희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부터 저희 엄마가 임신을 하셨을 때도 사실 가게를 하셨었거든요. 그 앞에 과일을 장사하시는 아주머니가 그 가게 앞에서 장사를 할 정도로 굉장히 과일을 즐겨 드셨다고 하는데요. 정말 저는 과일을 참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 제일 좋아하는 과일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사과를 놓칠 수 없죠. 네, 요즘에 이 사과즙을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제가 먹은 사과즙 중에 가장 맛있었어요. 요즘에 제가 이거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거의 다 제가 소진을 하고 몇 개 안 남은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제가 애정하면서 잘 챙겨 먹었는데, 이 이츠레드 제품은 100% 장수사과로 돼 있고요. 착즙 주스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또 여러분들 사과의 효능은 정말 저보다도 잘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여러분들 사과를 하루에 하나씩 드시면 의사와 멀어진다는 영국 속담이 있을 정도로 굉장하게 사람한테 이 사과가 좋은 작용을 해요. 그래서 많은 병을 예방하실 수가 있어요. 몸무게가 감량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과에는 섬유질이 많다고 하네요. 심장병을 예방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혈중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기 때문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 당뇨병을 예방하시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섬유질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프리바이오틱 효과가 있어서 또 이제 장에 좋은 박테리아를 먹인다는 것을 의미할 정도로 굉장히 사과가 좋은 역할을 하고요. 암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천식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요. 폐를 산화 손상으로부터 이렇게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네요. 또한 뼈를 튼튼하게 하는 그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제일 중요한 거, 피부에도 좋은 거 아시죠? 미녀는 사과를 좋아한다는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하게 피부 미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간편하고 깨끗하게 돼 있고요. 또한 HACCP 인증을 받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안전하게 또 드실 수 있습니다. 이츠레드 사과즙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이츠레드 사과즙은요, 100% 국내산 장수사과입니다. 100% 착즙 주스로 돼 있고요. 설탕이나 화학염료, 그리고 방부제, 색소, 인공항료, 농축액, 정제수가 0%입니다. 저온 추출로 그대로 남아있는 영양성분이고요. 위생적인 시설과 품질관리로 HACCP 인증을 받은 제품이에요. 자가 품질 검사가 완료된 제품입니다. 휴대하고 마시기 편한 spout 파우치 포장으로 돼 있고요. 재배, 제조, 배송까지 로컬 원스톱으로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